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일곱 살에 현재 경기도 광주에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어느덧 언니와 작별한 지도 일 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그때의 기억들이 잊혀지지 않고 생생히 떠오르고 있어 저희 가족을 괴롭히고 있네요. 하루빨리 잊어버리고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위로의 한마디라도 듣고 싶어서 이 자리를 빌려 용기 내 써내려 볼까 합니다. 언니와 형부는 결혼 생활한 지 오 년 정도 되었었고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깨가 쏟아지는 부부 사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언니가 집에 찾아와서는 제 가족을 찾으러 갔는데 갑자기 어느 날 언니가 집에 찾아와서는 눈물을 흘리며 형부랑 못 살겠다며 갑자기 이혼하겠다는 충격적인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는 언니에게 물 한 잔 주면서 진정시켜 주었고 잘 지내던 부부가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설명을 듣기 위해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어요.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이니 이혼을 하겠다니 김서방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눈물까지 흘리는 거야. 그놈이랑 도저히 못 살겠어. 내가 그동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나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다니까. 단순히 실수라며 변명하길래 한 번은 봐주고 넘어갔었지. 그런데 이번엔 다른 여자랑 만나고 있었던 걸 나한테 딱 걸린 거야. 자기 입으로는 그냥 같은 회사 동료라고 하지만 무슨 동료가 손깍지를 끼고 사랑의 눈빛을 주고받으며 술집에 들어가? 지금 한바탕 난리치고 온 상태야. 엄마, 그놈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 줄 알아? 결혼이랑 연애는 다른 거라며? 나는 사랑하지만 옆에 있던 여자는 그저 재미로 만나는 일종의 스트레스 풀기용이래. 내가 이 말을 듣고 얼마나 소름이 돋던지. 더 이상 볼 거 없고 당장 이혼할 거야. 실수도 한두 번이어야지. 그동안 내가 정신적으로 얼마나 많이 힘들었는데. 뭐라고? 그 자식이 내 딸을 놔두고 다른 여자를 만났다고? 그것도 다른 여자를 두 번씩이나? 내가 김서방을 그동안 얼마나 아껴줬는데 어떻게 그런 배신을 할 수가 있어? 당장 이혼해라. 변호사 선임해서 위자료 소송 준비하자. 안 그래도 내가 저번에 변호사 만나봤었어. 그런데 일단 확실한 증거가 많이 필요하대. 그런데 아까는 내가 감정이 먼저 앞서는 바람에 제대로 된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어. 어차피 재벌에게 못 준다고. 분명 나 몰래 또 바람 피우고 있을 거라고. 형부의 엄청난 실체를 듣게 된 저희 가족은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의 충격을 받은 상태였어요. 엄마는 눈물을 보이고 있는 언니를 진정시켜주느라 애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언니가 느낀 배신감은 상당히 컸었던 것 같아요. 아빠는 아무 말 없이 묵묵히 그 상황을 듣고 있더니 몸을 천천히 일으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수화기에서 들려온 소리는 언니의 시아버님이셨어요. 아빠는 낮게 깔린 목소리로 지금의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통화를 하고 잠시 뒤 초인종 소리가 들렸는데 인터폰을 보니 형부가 울상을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아빠가 전화를 하고 난 이후 형부가 찾아온 듯 했어요. 아빠가 현관문을 열어주자 조심스럽게 인사를 한 뒤 언니에게 다가갔고 모두가 둘러앉아 자기의 잘못에 대해 뉘우치고 있다는 형부의 변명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예진이를 사랑하고 있어요. 그거 하나는 하늘에 맹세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합니다. 예진이가 마음이 아팠다면 그건 전부 제 잘못이죠.
그렇지만 저도 예진이에게 최선을 다하면서 저 나름대로의 스트레스를 푸는 거였다고요. 눈은 딴 곳을 보고 있지만 몸은 예진이 옆에만 붙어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진심으로 예진이 사랑하고 있어요. 사람은 사랑하는 방식이 전부 다르잖아요. 예나 지금이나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한 번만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로지 예진이한테만 몸과 마음을 바칠 테니 이혼만큼은 다시 생각해 주시면 앞으로 변화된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됐네. 무슨 용서를 해달라는 거야? 자네 지금 정신 나갔나? 몸은 예진이 옆에만 붙어있으면 된다고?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게. 엄마는 형부의 머리채를 잡으려 달려들었고 그 순간 아빠가 이성을 잃어버린 엄마를 말리면서 집안은 난리가 나고 말았습니다. 머리 위로 온갖 물건이 형부가 있는 쪽으로 날아다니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엄마가 화나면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있었네요. 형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줄행랑을 쳤으며 그렇게 언니와 이혼을 하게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사람의 앞일 아무도 모른다고 충격적인 상황이 언니에게 다가왔고 이 문제로 결국 양가 집안 난리가 나고 말았습니다. 언니는 홀몸이 아닌 뱃속에 새 생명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이혼을 준비하던 도중 계속되는 헛구역질의 스트레스성 위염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임신을 한 상태였죠. 형부가 이 사실을 알게 된 이후 앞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겠다며 밤낮 가리지 않고 저희 집에 찾아와 언니와 대화하기를 원했어요. 하지만 언니는 만나고 싶지 않았는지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그 기간이 점점 길어졌지만 앞으로 언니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것도 문제가 있어서 막막한 상황이 좀 걱정되긴 했었어요. 형부는 언니와 대화를 나누기 위해 끈질기게 집으로 찾아오면서 결국 모두가 거실에 모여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일단 들어보기로 했어요. 정말 웃긴 놈이네. 어차피 이렇게 찾아와 봤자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다고. 그래도 자기 자식 임신했다니까 궁금하긴 했나 봐. 당신이 나를 믿지 못한다는 거 충분히 알고 있어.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우리 사이에 아이가 없었을 때고 지금은 전혀 상황이 다르잖아. 우리 아이가 뱃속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겠어? 제발 한 번만 나를 믿어주면 안 될까? 장인어른 저 좀 제발 도와주세요. 앞으로 바뀐 모습 보여드린다니까요. 어떻게 하면 제 말을 믿어주시겠어요? 자네가 처신을 어떻게 하고 다녔으면 내 딸이 이렇게까지 치를 떨겠나? 정말 어디 가서 사이라는 말 하기도 부끄럽다네. 자네의 인생을 건다면 생각 좀 해보겠네. 내 딸만 당할 수는 없지 않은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조건을 건다면 생각해보겠네. 자네가 한 번만 더 바람을 피운다면 그에 따른 막대한 위자료를 청구하겠다는 각서를 쓰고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자네의 입에서 먼저 이혼하자는 얘기가 나와선 절대 안 되네. 내 딸 한 번만 더 눈물 보이게 한다면 위자료로 십억은 청구할 걸세. 십억이요? 이십억 쓰겠습니다. 그 정도는 해야 저를 믿어주시지 않겠어요? 한 번만 더 한눈을 판다면 각서의 내용대로 이십억을 위자료 청구해드릴 테니 이번 한 번만 꼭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시간 이후로 예진이는 다시 데려가겠습니다. 형부는 되려 자신감 있는 표현을 보여주면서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증거가 될 수 있는 각서의 내용과 자신의 육성과 모습이 담긴 영상을 촬영하면서 단 한 번만이라도 외도를 하게 될 시 그에 따른 위자료 이십억을 주겠다는 증거를 만들어 두었네요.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려는 모습에 저희 가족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믿어보기로 결정하게 되었어요. 언니도 뱃속에 있는 아이가 걱정이 되었는지 더 이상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상처받은 마음과 자기 남편에 대한 배신감이 정신적으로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한동안 형부와 함께 지내는 건 시간이 좀 걸렸지만 언니의 배가 점점 불러오면서 매일 저희 집으로 찾아오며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자 그래도 노력하는 모습에 가족 모두 어느 정도 긴장을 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제자리를 잡는가 싶었어요. 저도 언니가 가끔 걱정이 되다 보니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차 몇 번 들리곤 했었는데 퇴근하고 집에 가려던 도중 언니가 같이 저녁이나 함께하자는 전화에 한동안 일이 바빠 오래간만에 얼굴이나 보려고 방향을 돌려 언니 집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집 앞에 거의 도착을 했는데 때마침 형부도 퇴근하고 집 앞에 주차를 하길래 차에서 내리는 형부에게 인사를 건네려 하는데 그 순간 옆자리에서 애교 섞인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빨간 구두를 신고 있는 사람이 조심스럽게 내리는 모습의 현장을 발견하게 되면서 급하게 몸을 숨긴 채 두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현장을 쉬지 않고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동영상을 찍고 있던 도중 언니에게 거의 다 왔다는 문자를 남겼던 게 갑자기 생각나면서 임신한 몸을 한 상태의 언니가 안 좋은 상황을 겪게 될까봐 급하게 형부가 있는 쪽으로 달려가 두 사람을 잡아챈 다음 언니가 안 보이는 곳으로 방향을 틀어 몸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형부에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네요. 지금 여기서 뭐하는 거예요? 언니가 밖에서 나올지도 모르는데 집 앞까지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와요? 형부 정신 나갔어요? 저 제가 뭔가 단단히 오해를 한 것 같은데 내 차에 같이 내린 사람은 우리 회사 직원이야 아버지 보정 비서인데 이번에 우리 아파트 옆동에 살아서 겸사겸사 같이 퇴근한 것뿐이라고 저 제가 오해할 만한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설마 내가 저 제 앞에서 각서까지 썼는데 임신한 아내를 놔두고 그런 몹쓸 짓을 저질렀을 것 같아? 그거야 저는 모르죠. 제가 본 두 사람의 주고받던 눈빛은 직장 동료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리 같은 직장 선후배라 할지라도 이건 선 넘는 행동 아닌가요? 충분히 오해를 살만한 상황이었다고요. 이런 모습을 저희 언니가 보게 되었다면 어쩔 뻔했어요? 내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네. 불쾌했다면 사과할게. 앞으로 이런 일은 없을 테니까 이번만큼은 조용히 넘어가자. 직원이라고 했던 여자는 죄송하다며 몇 번의 고개를 숙인 뒤 급하게 자리를 이탈했고 형부도 상황을 모면하고자 다른 말로 돌리고 있던 도중 언니가 단둘이 있는 저희를 발견하고는 둘이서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길래 깜짝 놀란 형부가 별 얘기 안 했다면서 언니를 차에 태웠네요. 그리고 좀 전의 상황 때문에 그런지 형부와의 사이는 더욱더 어색해진 상태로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언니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아 아무 말 하지 않고 묵묵히 밥을 먹고 있는데 좀 전의 상황 때문에 그런지 형부는 좋은 분위기를 끌어올리려 애를 쓰고 있었어요. 어차피 언니를 보러 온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고 형부를 완전 무시를 한 채 언니와 단둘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술이 과했는지 갑자기 쓸데없는 말을 꺼내기 시작하면서 순식간에 안 좋은 분위기로 전환이 되고 말았네요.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던 언니는 결국 술에 취해 이성을 잃어버린 형부의 얼굴에 손을 올리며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정신 나갔어? 내가 술 그만 마시라고 얘기했지? 이기지도 못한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마신 거야?
시간이 지날수록 실망만 안겨주는 당신이 정말 부끄러워. 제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겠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바뀔 수 있는 거야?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당신이 하지 말라는 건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 퇴근하면 매일 칼같이 집에 들어오고 틈만 나면 뭐 하고 있는지 전부 다 공개해주고 있는데 이제는 술 먹는 것까지 뭐라고 하는 거야? 나처럼 가정적인 남자가 어디 있어? 형부 술이 좀 과하신 것 같은데 이제 그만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언니한테 큰 소리 칠 입장은 아니잖아요. 저 쟤 지금 나를 가르치려 드는 거야? 오냐오냐 하니까 이제 아주 귀여우려 드네. 지금 손 넘었다고 생각되지 않아? 언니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는지 형부의 얼굴에 손이 올라가게 되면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배를 움켜쥐며 고통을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미 눈이 풀려버려 초점을 잃은 눈빛으로 저와 언니를 무섭게 노려보면서 손이 올라갈 것 같은 행동을 취하길래 혹시나 자칫 사고가 날까 봐 언니의 손을 잡고 급하게 식당을 빠져나왔습니다. 고통스러워하는 표정을 보이는 언니가 집에 있는 건 위험할 것 같아 안정을 취하는 게 우선이라 저희 집으로 향하게 되었어요. 부모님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당황하셨는지 언니를 부축해주면서 방에 눕혀주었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시길래 좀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 설명을 해주었네요. 묵묵히 듣고 있던 아빠는 주먹을 쥐어 보이며 분노를 가라앉히고 있었고 엄마는 이미 화를 분출시키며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라며 꼬여도 한참 잘못된 놈이랑 꼬여서 언니 인생 말아먹었다고 결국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람은 결혼 전과 후가 다르다는 말을 들었었는데 사실을 알려주는 듯 점점 개체반이 되어가는 형부의 모습에 저희 가족은 지칠 대로 지치게 되었네요. 그렇게 다음 날 날이 밝아오자 누군가 왔는지 초인종이 울리길래 인터폰을 보니 형부의 부모님이 굳은 표정으로 현관문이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개를 돌리자 아빠가 현관문을 열어드렸고 어색한 인사와 함께 무거운 분위기로 소파에 둘러앉아 서로 눈치 보며 누군가 먼저 입을 열어주길 기다리던 도중 언니가 방에서 걸어나왔고 그제서야 언니의 시어머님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매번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제 아들이 이렇게 철이 없어요. 결혼하면 그래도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살아갈 줄 알았는데 되려 그 반대로 행동하고 있으니 저희도 참 난감하네요. 세아가 시애미가 못난 아들 둬서 정말 미안하구나. 임신까지 했는데 그놈은 술에 찌들어서 정신도 못 차리고 있으니 내가 고개를 들 수가 없다. 좀 전에 천하안이 받길래 대충 상황 설명하고 당장 와서 무릎 꿇고 싹싹 빌라고 얘기했으니 서둘러 오고 있을 거다. 사부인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사돈께서 얼마나 사태가 심각한지 알고 계시니 다행이네요. 저희 남편이 오죽했으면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진지하게 대화를 하자고 얘기했을까요? 앞으로 함께 살아가야 할 날이 한창인데 결혼한 지 몇 년 됐다고 밑바닥을 보이면 제 딸이 김서방 뭘 보고 따라가겠어요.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네요. 가면 갈수록 실망만 안겨주니 아주 속 터져 죽겠습니다. 저희도 어느 정도까지는 참을 수 있지만 그 이상 선을 넘는다면 제 딸이 김서방과 함께하라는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그러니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서방이 뭐라고 했습니까? 결혼 당시 평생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겠다고 사탕 발림 해놓고선 지금 보십시오. 하루도 눈물을 흘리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는지 아십니까? 뭐든지 적당이라는 선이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김서방이 오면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제발 정신 차리게 따끔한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제 딸 뱃속에 사도 노른 핏줄인 손자가 자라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죄송하다는 말만 연신 반복하시던 언니의 시부모님을 보니 한 사람 때문에 도대체 몇 사람이 고생을 하는 건지 정말 답답하기만 했어요. 그렇게 한참 동안 형부의 문제로 계속해서 대화가 오고 갔고 그동안 불만이 많이 쌓여 있었는지 언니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다며 눈물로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초인종 소리가 들렸고 아직 술이 덜 깬 듯 형부는 헝클어진 머리를 하고 제정신이 아닌 얼굴로 죄송하다는 말을 반복하며 저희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모두들 한참 동안 침묵이 흐르는데 고개를 떨구고 있던 형부가 눈치를 보면서 입을 열기 시작했네요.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전부 다 제 잘못인걸요. 저도 잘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솔직히 쉽지가 않더라고요. 결혼 전에 자유로웠던 삶이 결혼 후에 제약이 생기니 이탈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예진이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것 또한 마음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이혼을 원하시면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지친 것 같네요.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붙잡을 때는 언제고 이제는 이혼하자고? 그래, 나도 더 이상 미련 없으니까 당신이 직접 작성한 각서의 내용대로 의자료 이십억 당장 준비하도록 해돈 많은 사람들은 원래 이런 식인 거야? 그게 무슨 말인 거니? 내가 알지 못하는 내용이 있는 거야? 갑자기 이십억이라니 아들, 너 의자료로 이십억을 주겠다고 각서를 쓴 거야? 정신 나갔니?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적은 거냐? 예진아, 이건 좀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도대체 뭐가 심하다는 거죠? 저놈이 제 인생만 망쳤나요? 뱃속에 있는 아이의 인생까지 망쳐놓고 이십억이 많다고 하시는 거예요? 양가 집안 어느 정도 재산이 있는 거 뻔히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예상은 하셨어야죠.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혼을 하게 될 시 이십억의 의자료를 주겠다고 각서와 영상 촬영까지 했어요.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으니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그건 우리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조건이니 받아들일 수 없다. 더 이상 바람 피운 것도 아니고 술 한잔 먹고 싫은 소리 했다고 이렇게까지 나오는 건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자기도 오죽 답답했으면 그런 말을 했겠어. 이십억은 못 들은 걸로 하지 제보를 걔 못 준다고? 저 사람이 저몰래 다른 여자 안 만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럴 줄 알고 각서 쓴 이후로 사람 붙여서 벌써 증거 다 확보했어요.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같은 회사 비서 직원과 서로 눈 맞아서 이제 아주 대놓고 옆동에 살림까지 차려놓고 왔다 갔다 하던데요. 그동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제 마음이 얼마나 많이 찢어지는 줄 아시냐고요? 이것 보세요. 더 이상 할 말 없으시죠? 뱃속에 아이가 자라고 있으니 그만하겠지 생각했는데 사람은 변하지 않네요. 정말 웃기지 않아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지 되려 이혼하자고 큰소리 치는 것 보니 정말 한심하네요. 언니가 뿌린 사진 속의 여자는 제가 목격한 형부와 직원이라고 했던 비서의 여자였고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저희 모두를 속이려 하던 그 모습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결국 언니가 건넨 증거물로 인해 형부와의 인연은 막을 내릴 준비를 하게 되었네요. 한바탕 난리가 난 후에야 모두가 돌아갔고 저희 가족은 탈탈 털린 듯 너덜거린 감정을 추스르며 언니를 위로해 주었어요.
더 밝은 미래가 함께할 거란 희망을 가지고 새 출발을 하기 위해 언니는 다음날 그동안 모은 증거물을 가지고 변호사를 찾아가려 차에 올라탔어요. 임신한 몸이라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아 같이 가자고 얘기했지만 혼자 알아서 할 수 있다며 멀차내지 말고 출근하길 원했고 그렇게 차를 타고 출발하는 언니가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지켜본 뒤 저도 부랴부랴 출근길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회사에 도착하고 직원들과 아침 인사를 하며 그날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려 하는데 핸드폰에 엄마의 전화번호가 찍히길래 뭔 일인가 싶어 전화를 받는 순간 충격적인 한마디에 들고 있던 핸드폰을 땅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언니가 교통사고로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났다는 말도 안 되는 소식에 급하게 병원으로 향했고 병원이 떠나갈 정도로 오열을 하고 있던 엄마는 정신적 고통이 상당했는지 결국 쓰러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언니가 타고 온 차량은 교통사고의 충격으로 인해 차량이 화재가 나면서 안에 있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없어진 상태였어요. 그 안에는 언니가 눈물을 삼키며 모아두었던 형부의 외도 증거와 각서들이 있었는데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불에 타버렸다는 현실에 형부만 좋은 일이 된 것 같아 너무 억울하고 분한 마음에 저 또한 오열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형부 또한 급하게 병원을 찾았지만 정말 사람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건 세상을 떠난 언니를 보러 온 게 아닌 언니가 모아두었던 증거물들과 각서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온 거였네요. 그래도 서로 사랑해서 결혼한 건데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변할 수 있는 건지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였어요. 형부는 눈물을 흘리는 척하면서 제 옆으로 다가오더니 언니가 타고 있던 차량이 화재가 난 게 확실하냐고 재차 물어봤고 반복되는 질문에 너무 화가 치밀어 올라 저도 모르게 형부의 얼굴에 손이 올라가고 말았네요. 법적으로 남편이라는 사람이 배우자가 세상을 떠났는데 슬퍼하기는커녕 뭐라고요? 언니가 가지고 있던 증거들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정말 사람도 아니네요. 언니가 세상을 떠났는데 그딴 서류가 도대체 뭐가 중요한 거예요? 뱃속에 있는 아이도 같이 떠나버렸다고요. 형부는 슬프지도 않아요? 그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어깨까지 들썩이시는 걸 보니 언니가 세상 떠나길 바라고 계셨던 것 같아요. 얼마나 기쁘셨으면 춤까지 추시네. 내가 무슨 춤을 췄다고 그래. 그냥 최근 들어 몸이 여기저기 쑤시고 불편해서 그런 건데 나도 예진이가 세상을 떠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지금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내가 진정으로 사랑했던 예진이와 앞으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주어지지 않는데 처제가 그런 슬픔을 아는지 모르겠다. 그래도 나는 예진이가 언제나 내 옆에 있어줘서 행복했다고. 자네가 여길 어지라고 온 겐가? 당장 나가지 못해? 한 번만 더 내 앞에 나타났다가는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걸세. 자네가 내 딸 인생에 종지부를 찍은 거라고. 자네만 처신 잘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걸세. 뭐하고 서 있어? 그냥 사라지라고. 엄마는 형부의 멱살을 잡고 난리를 치면서 언니를 살려내라며 괴로워하셨습니다. 결국 참고 있던 아빠마저 형부의 얼굴에 주먹이 날아갔고 병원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네요. 그렇게 한바탕 폭풍이 지나간 뒤에야 언니의 장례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몸을 피했던 형부가 무슨 낯짝으로 다시 장례식장에 찾아온 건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얼굴에 철판을 깔고 온 가족을 다 데리고 와서는 사람이 해야 될 도리를 하는 거라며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고 말았습니다. 언니의 시어머님은 한치 앞도 모르는 게 사람 일이라며 괴로운 표정을 보이더니 언니가 세상을 떠났으니 그에 따른 위자료는 더 이상 없는 거라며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뱉어대더라고요. 형부가 바람을 피웠던 증거와 위자료를 주겠다는 각서가 전부 차량 화재로 불타 없어졌으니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장례식장에 기어들어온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입을 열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시는 거죠?
제 딸이 세상을 떠나게 된 이유가 누구 때문인데 저놈이 다른 여자에게 눈만 안 돌렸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다고. 모든 책임이 저놈에게 있다는 거 몰라? 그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할 거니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내 아들이 바람 피웠다는 증거가 있어. 그리고 이십억을 주겠다는 각서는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모든 증거가 눈앞에 있어야 법적으로 효력이 생기는 거 몰라? 온갖 방법을 다 써봤자 그쪽이 가져가는 건 땡전 한 푼도 없으니 미련은 털으시는 게 좋겠네요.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그래도 제가 예진이 남편이었는데 당연히 장례를 잘 치를 수 있게 준비해줘야죠. 장모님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 과거에 안 좋았던 일은 이제 그만 잊어버리세요. 좋았던 기억도 많았잖아요. 뭐라고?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자네 때문에 이 사단이 났는데 내 옆에서 장례 치르는 걸 도와주겠다고? 오늘 누구 하나 끝장을 보고 싶은 거지? 일단 그 추둥이부터 꿰매버려야 되겠네. 입만 열었다 하면 가식과 거짓이 공존하는 더러운 놈. 너는 분명 천벌을 받을 거고 자신이 저지른 행동들에 대해 후회할 날이 꼭 올 거다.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한 가족이었기 때문에 위로해 주려고 온 건데 뭐 하는 짓이야? 어머니 그만하세요. 지금 얼마나 괴로우시겠어요. 그래도 저는 암흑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온 기분이라 어깨가 절로 들썩이네요. 볼일 다 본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돌아가죠. 여기 오래 있어봤자 좋을 거 없잖아요. 이제 지긋지긋한 간섭에서 벗어날 수 있어 앞으로 살만하겠네요. 그토록 바라던 일이었는데 일다쌍피로 한 번에 해결됐어요. 형부의 가족들은 서로를 위해 주며 자신들이 이긴 것 마냥 장례식장을 빠져나가며 웃고 있는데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엄마는 가만두지 않겠다고 난리를 치려 하는데 아빠가 언니의 장례가 우선이라며 진정을 시키려 안아주었고 저 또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멍하니 언니의 영정사진만 바라보고 있는데 아까부터 계속해서 울리고 있던 핸드폰이 눈에 들어와 힘겹게 전화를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있는 위치를 물어보면서 저에게 전달할 물건 하나가 있다고 하길래 장례식장의 위치를 알려주었고 잠시 뒤 퀵 배달하는 사람이 저에게 다가와 서류 봉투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얼떨결에 건네받은 꽤 무거운 서류 봉투 안에 물건을 급하게 꺼내보니 그 안에 들어있던 내용물들은 다름 아닌 그동안 언니가 형부의 이중생활을 전부 모아두었던 증거 원본이었어요. 영상부터 시작해서 언니 몰래 저질렀던 행적들이 전부 한 곳에 모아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처음 본 작은 녹음기 하나가 있더라고요. 엄마는 서둘러 재생해보라며 재촉하고 있었고 저 또한 다급한 마음에 재생 버튼을 눌렀는데 그 안에 녹음된 내용은 너무나도 충격적이라 입에 담을 수도 없었네요. 모든 증거물을 가지고 언니가 변호사를 찾아가려는 걸 알고 있던 형부가 조용히 넘어가지 않을 시 가만두지 않겠다는 대화 내용이었고 안 좋은 직감을 느끼게 된 언니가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모든 증거물을 저에게 퀵으로 보낸 상태였던 거였어요. 그리고 얼마 후 형부가 언니의 뒤를 바짝 쫓으면서 무섭게 돌진하자 형부에게서 도망치려던 순간 운전 미숙으로 인한 교통사고를 당하게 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고 모든 증거물들을 한데 모아 복사본을 만들어 당장 자수하라는 메모와 함께 형부에게 퀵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난 뒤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거 뭐야? 저 쟤 지금 이런 걸로 나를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어차피 이딴 증거 이제는 아무 소용이 없다고. 이미 예진이가 세상을 떠났는데 무슨 소용이야? 지금 퀵으로 보낸 건 복사본 같은데 아무리 법적으로 발버둥 쳐봤자 내가 징역을 산다고 해도 끼켜야 몇 년밖에 더 되겠어? 그럼 차후에 내가 출소하면 뒷감당할 수 있겠냐고?
생각 잘하는 게 좋을 거야. 사람 인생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이번 일로 잘 알고 있을 텐데. 그리고 예진이가 세상 떠난 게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증거는 아무것도 없잖아. 괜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앞으로 처제의 앞날이나 신경 쓰지. 제가 지금 증거물이 그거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은 전혀 반성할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언니가 사고 난 시점부터 경찰에 씨씨티비 벌써 확인 들어간 상태예요. 그런데 거기에 누구 차가 찍혔는지 알아요? 형부가 언니의 뒤를 바짝 쫓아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들려주는 녹음된 내용 잘 들어보세요. 언니가 형부 때문에 세상을 떠나게 됐다는 결정적인 대화 내용이니까요. 몇 년만 살고 나온다고요? 몇십 년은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언니와 형부가 통화를 했던 내용을 들려주었고 그걸 조용히 듣고 있던 형부가 갑자기 자신이 불리해진 걸 느끼게 된 건지 상당히 큰 충격을 받게 되면서 후당탕 소리가 수화기를 통해 들려왔어요. 그곳에 형부의 이름을 다급하게 부르던 언니의 시모는 시부에게 일일구에 빨리 신고하라며 안 좋은 일이 발생되었다는 걸 수화기를 통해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쉬지 않고 심폐소생술을 진행하라는 지시를 시모가 전달해주고 있었고 그제서야 형부가 갑작스런 충격으로 인해 심정지가 오게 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구급차가 왔는지 형부를 실어가는 소리가 수화기를 통해 생생히 전달이 되었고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알기 위해 직접 병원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소식은 갑작스러운 정신적 충격으로 인해 심정지가 일시적으로 오게 되었지만 빠르게 조치를 취하지 못한 탓에 심장이 늦게 회복이 되면서 그로 인해 그동안 뇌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입 하나 뻥긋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전신마비가 오게 됐다는 진단 결과를 듣게 되었네요. 그제서야 자신들의 잘못을 뒤늦게 인정하고 오열하고 있는 시부모를 보니 참 한심하더라고요. 저희 언니가 세상을 떠날 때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더니 자기 아들한테 문제가 생기니 오열하는 모습이 너무 꼴보기 싫었습니다. 지금 현재 형부 집안을 상대로 소송을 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증거물이 있긴 하지만 정작 이런 상황을 만든 본인이 전신마비로 병실에 누워 있어서 증거물로는 한계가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변호사 말로는 저희 손을 들어줄 거라고 설명해 주었으나 꽤 오랜 시간이 소모될 것 같아요. 법적으로 징역을 사는 것보다 평생 전신마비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게 더 고통스럽겠죠. 저희가 받는 고통보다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네요. 하루빨리 세상 떠난 언니의 위자료 청구 소송을 끝내고 그 사람들의 얼굴을 두 번 다시 안 봤으면 좋겠어요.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남은 인생의 시간 동안 전신마비로 살면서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되돌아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사연 들어주신 분들 사람 일은 한치 앞도 모르는 것 같아요. 처음 언니와 형부가 결혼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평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거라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저희 가족이 하루빨리 정상적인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위로의 한마디가 지금 시점에 너무 간절합니다. 매일 괴로워하시는 저희 부모님을 다시 일으켜줄 수 있게 도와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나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